자, 이제 요이미야를 뽑아볼 시간이 왔습니다. 그럼 가있습니다, 요이미야. 가자. 아, 그러고 보니 스택을 안 쳤다, 스택. 뽑힌 스택은 0이고 아까 10개 돌렸으니까 10 stack, 20 stack. 30, 30, 30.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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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요이미야가 떠야 돼, 진짜.
나 요이미야라고 해. 필요한 게 있으면 나한테 말해. 응, 튀김꼬치랑 새알마리. 아니, 여기 식당이 아니라 폭죽 가게라고. 반짝반짝하고 팡팡 터지는 폭죽 말이야.
와, 와, 씨. 와, 씨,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 기뻐요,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이게 꿈이야, 생시야, 진짜. 와. 그러면 일단 요이미야 가차는, 요이미야 무기 가차는 보고 한 되면은 하고 안 되면은 안 하고 하겠습니다.
첫째 쭈쭈는 아프고 둘째 쭈쭈는 병을 봐주네.
일단 오늘 가차는 여기까지. 안녕.